까꿍.
우와, 잡았다. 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갯벌 체험을 하고자 갯벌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쏙 잡으러 왔다가 그만 갯벌 문턱에 빠지는 바람에 쏙은커녕 흔한 개도 못 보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는데요. 오늘은 갯벌에 사는 친구들을 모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 지난번에 여기 갯벌에서 빠져가지고 얘 안까지 못 들어왔었지. 어, 축하해. 들어온 걸 너무 축하해. 자, 여기는 이제는 안 빠져. 그지? 여보세요. 그거 좀 작정하세요. 자, 이제 우리 나만의 포인트로 갑시다. 들어오세요.
이곳은 제가 자주 오는 곳이라 조금 잘 아는 편인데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엄마만의 포인트로 갑시다.
한 팔십 미터 정도 들어가셔서 최대한 물기가 없는 곳을 찾으세요. 그리고 호미로 오 센티미터 정도 파시면 숨어있는 갯벌 친구들을 만날 수가 있을 거예요.
요쯤에서 할까? 여기가 막 빠지지 말라겠다. 일로 오세요, 빨리.
주호는 저 뚫어뻥으로 쏙잡이를 하겠다고 하는데 <laughs> 잘 안 되나 봐요. <laughs> 주호야, 승현아, 파이팅! <laughs> 유나와 저는 맛조개를 잡으려고 하는데요. 오!
얘네 구멍 보이게.
맛조개 구멍이 나왔어요.
여기다가 소금.
그럼 소금을 준비해주고, 자, 뿌려주세요. 좀 더 뿌려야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잠깐 기다려볼까요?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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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와! 나왔어요. <laughs> 우와, 잡았다, 잡았어. <laughs>
<laughs> 유나 여기 좀 보여줘봐. 여기도. <laughs> 야, 우리 조합 잡았어.
이번엔 구멍이 두 개? 헉, 나올까요? 오! 한 개, 두 개. 우. <laughs> 어, 이번엔 뭘까요?
왜? 골뱅이다.
어? 아, 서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우와, 신기, 신기. 야, 잠시 후 조개 여왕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우와.
설마 저거?
보이십니까?
우와, 우와, 백합.
진짜 최고. 저 호미 사이즈랑 비교했을 때.
우와, 정말 최고다, 여기. 대부도에서 백합이 나오다니 더 자주 오겠는데요.
써.
<laughs> 저는 백합을 청포대에서 처음 봤는데요. 이젠 멀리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까꿍. 오늘 갯벌 체험 정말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파고 파고 파다 보면 이렇게 백합도 만나고 간간히 까꿍 하고 나오는 재미에 계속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우와.
<laughs> 오! 이번엔 우와! 엄청 큰 백합이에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우와! 정말 오늘 대박 난 것 같아요, 정말.
봐봐. 싸.
우와, 앞으로 자주 와줄게. 어? 헉, 얜 누굴까요? 아, 방아머리의 터줏대감 동죽이네요. 예전엔 동죽이 정말 많았는데 요즘에는 간간히 큰 애들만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동죽의 수는 적어졌어도 백합과 맛조개 골뱅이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물이 들어올 거라 또 다른 재밌거리를 준비해야겠죠? 바로 물놀이! 물놀이 하기 전에 유나는 아빠 얼굴 타지 말라고 선크림을 팍팍! 주호랑 승현이는 신나게 아, 브롤스타즈 하고 있네요. 아, 어느새 물이 들어와서 벌써 놀고 계신 분들이 아주 많네요. <laughs> 어머, 강아지다! 어, 너무 귀여운 강아지에 발길을 돌린 유나네요. 이름도 물어보고 인사도 하고 친화력 짱!
예뻐?
<laughs> 강아지랑 안녕 하고 물에 들어온 유나.
뭐야, 좋은 거야, 싫은 거야?
<laughs>
좋은 거야?
역시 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물이 탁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요즘 유나가 바닷물 맛보는 재미가 생겨서는 아, 저 몰래 홀짝홀짝 먹곤 한답니다.
적당히 먹으세요, 아가씨.
유나야, 제발 먹지 좀 마. 요즘 캠핑하기 딱 좋은 계절이죠? 수도권에서 가까운 이곳 방아머리 해변으로 오셔서 저희처럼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세요. 방아머리 해변 강추입니다. <laughs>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릴게요. 안녕!